일단 가서 만두 좀 사가지고 역으로 가려고요. 你好。
嗯，你好，要吃什么？
那个天津酱肉包，啊啊，打包一个，呃，带走。
酱肉包有，带走吗？
여기는 사면은 봉다리로 이렇게 주거든요. 어, 되게 맛있어 보여요. 노릇노릇해서. 你好，去这个地儿。
十点钟的呃火车嘛？
啊，几点？
哎，对，十点多
啊，十点的。嗯，所以我先去那儿，然后坐那个，嗯，公交车。
公交车。
드디어 도착했습니다. 여기까지 오는데 한 이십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경찰차가 귀엽게 생겼어요. 안마의자가 앞뒤로 장난이 아니에요. 여기 지금 옆에 큐알코드가 있어서 이걸로 수시로 이용 가능한 것 같은데 제가 옛날에는 못 봤는데 이번에 중국 여행 오면서 기차역에 이렇게 다 설치가 돼 있더라고요. 저도 저번 일 이후로 기차 시간에 트라우마가 생겨서 얼른 가보겠습니다. 여기가 새로 지은 지 얼마 안 돼서 굉장히 깨끗하네요. 슉? 어. 아, <laughs> 오케이. This is my 큐알 code.
I study in Russia, in Moscow.
아, 모스크바.
Uh, Moscow.
Oh, really? Can you speak Russian?
Yes, a little, uh, a little.
어, 어, Hi. <laughs>
Hi,
What's your name? <laughs> 어, 어, 我们是一样的吧？
I'm Star.
啊，啊，你知道我本来选这个，嗯，黄色，对，所以我犹犹豫了半天，然后最后选的这个。
刚刚你也这个颜色，想要这个颜色，然后这个颜色好看才会。
이게 영상으로 보일진 모르겠는데 실제로 보면 진짜 무슨 거대한 거인들이 우수수수수 서 있는 모습이에요. 제가 웨이보 아이디 까먹고 있었는데 친구가 찾아냈어요. 그래서 지금 제 걸 구경 중입니다. 친구가 지금 말문이 트여서 적극적으로 저한테 드라마를 보여주고 있어요.
这部电影
怪不对吗？我没看过，不知道的。
没看过。
저희 태웠던 택시가 떠납니다. 어, 여기는 둔황보다 더 시골인데요? 그리고 엄청 더워요.
哎，你好。
야.
哦，是刚才给你发短信的，是不是？
아, 네네네. 네.
不好意思，以为是在一个车站呢。
没事没事。아. 어?
今天下午有七彩丹霞的拼车，
我听不懂。
就是Saturday afternoon, and go Color Mountain look sunset.
<laughs> 嗯。
Do you want to go?
아, can I? Can I go? 来得及吗？
来得及，三点半。
이렇게 양쪽에 이 층 침대가 있고. 아, 안녕.
今天爬山爬的累啊，
这里太热了吧？
但是真的好美好美，必须得去。
好美。<laughs>
就那个寺。
我只想去那个丹霞。
等一下，你是哪里的？
嗯。我，你猜猜吧。
我怎么感觉不像中国的？
你觉得我是哪里人？
那不知道啊。但我感觉怎么感觉不是不像中国的
<laughs> 我是韩国人。
啊？
嗯。
我突然发现一个问题，这边外国人怎么这么多呀？
因为这边的那个丹霞很好美啊，好美，所以很多人很多外国人来这。嗯，丹霞很有名。
呃，当天如果说去 了，打个比喻，如果去了一万个人哈，五成人直接放弃不去。
마치 안지 십 년 된 듯한 사이들입니다, 완전. 가만히 듣고 있자니 재밌네요.
然后呢，去那个啊，对，前十个排号的，坐了四十八小时火车。
여러분, 말이 너무 많아요.
我是 我是调好了，然后呢，
근데 덕분에
嗯，
后来后来 我就
지금 중국어 듣기 시간 같아요.
拉萨 去打了哪几个地方卡？
拉萨，我后来 那个医生就说你这样严重，然后。
말 속도도 너무 빨라가지고. 지금 다 같이 가고 있어요. 옆에 외국분은 호주분인데 영어 선생님이시라고 하네요.
Because uh, Chinese talk so much, but you not talking.
Yeah. Yeah, yeah. Actually, I can speak Chinese, but I just listen their conversation.
Oh, really?
Yes. Because I live in Beijing for two years. Yeah. <laughs>
You never stay in Korea. <laughs> Are you really Korean?
No, I'm Korean.
<laughs>
이게 무슨 조합인지 모르겠지만 다 같이 똘똘 뭉쳐서 가고 있습니다. 계속 서로 기다려주고 막 훈훈하네요.